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칠 장 주님 주실 화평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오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승회는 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경련 때문에 힘들어했었는데 약이 들어가면서 좀 괜찮아졌대요. 근데 잘 먹어야 병을 이겨낼 텐데 잘 안 먹으려고 해서 그것이 좀 염려됩니다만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소박맞은 여인과 같은 처지에 놓여 있던 그 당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지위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 약속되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약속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것에 대한 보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노아 홍수 사건을 이제 제시하고 있어요. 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게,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자손을 다시는 이 바벨론 포로와 같은 아주 극심한 고통의 자리에 다시는 두지 않겠다, 징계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하시는데, 이제 그 이전에 했던 노아 홍수 때의 무지개 언약과 비교해서 맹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최대 사건이라 할 수 있는 노아 대홍수 사건, 그만한 사건은 전무후무하죠. 온 인류가 노아의 가족을 빼고는 다 물로 심판을 당했으니까 그와 같은 사건이 없었는데, 그 사건 이후로 하나님은 약속하셨잖아요. 다시는 내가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 약속을 예를 들면서 바벨론의 이 포로가 되어서 고난 중에 처한 이스라엘에게 다시는 그와 같은 재난이 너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 또 회복과 번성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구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그랬습니다. 노아 홍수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맹세한 그 증표로 이제 무지개를 보여주셨는데, 이스라엘에 대해서 앞으로도 결코 노하지도 않고 책망하지도 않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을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바벨론 포로에서 노임을 당했지만 또 계속해서 페르시아, 그 바사의 포로로 살았고, 또 이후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아주 쑥대밭이 되었거든요. 신약시대 때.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이 독일의 히틀러에 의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잖아요. 그러고 나면 하나님의 약속은 허무하게 깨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여러분이 약속 오십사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가 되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이 다시는 어려움 당하지 않고 회복되고 다시 번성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근거는 오십삼 장에 나왔던 하나님의 종 메시아가 고난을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될 거라고 하는 것에 이제 증명이 이 오십사 장 말씀인데, 그런 것을 감안해서 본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도 우리는 종말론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백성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더 이상 그 어떤 고난도 슬픔도 없는 복된 삶을 영위하도록 만드실 겁니다. 이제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새 이스라엘인데 바로 오늘날 교회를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러고 나면 영원한 화평, 영원한 평화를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계획 가운데에 영원히 견고히 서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십 절 말씀 보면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오늘 본문에 번역되지 않았지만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이제 왜냐하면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구절의 예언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인데, 왜냐하면 그 근거가 뭐냐면 산들이나 언덕들은 견고해 보여도 언젠가는 그것이 옮겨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자비는 이스라엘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화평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은 온전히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화평의 언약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인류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화평, 평화, 샬롬이에요. 이 히브리 원어 보면 여기서 말하는 화평이 샬롬입니다. 샬롬이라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샬롬입니다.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예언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엄마의 자궁 같은 그 뜨거운 사랑, 변치 않는 사랑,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하나님의 강한 사랑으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화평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맹세는 반드시 지켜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쭉 이어져 왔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은, 이 약속은 우리에게 그대로 실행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실 겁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평과 샬롬 가운데에 비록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이겨낼 힘을 주실 겁니다. 병이 들었다 할지라도 나음을 입게 될 겁니다. 실패했더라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그 소망 가운데 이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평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지만, 불러일으켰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설 때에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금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 평강, 샬롬 온전히 누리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승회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가 되게 하시며 또 잘 먹고 잘 이겨내서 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